먼저 뒤로 구르기 전에 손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손을 앞에 짚고요. 그 다음에 뒤로 구르기 전에 우리는 먼저 앞으로 구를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머리를 여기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머리가 닿지 않게. 여러분들이 이걸 거꾸로 하면 어떻게 해요? 거꾸로 하면 이렇게. 그런데 지금 제가 머리가 바닥에 닿았어요? 근데 닿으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어, 땅바닥에서 하게 될 텐데 거기서 머리를 닿게 되면 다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왔다 갔다 이 동작을 연습해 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해야 될 동작, 허리 잡기를 해볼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찔러준다. 이 동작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은 이 상태를 먼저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동작이 익숙해지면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팔꿈치를 넓게 벌리는 게 아니고 안아주세요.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이 동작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처음에 동작이 익숙치 않아서, 그리고 어, 코어 힘이 너무 없는 친구들, 그리고 어, 뚱뚱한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은 어, 살을 빼시면 돼요. 어, 그 다음에 이 동작을 우리 이제 이 상태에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찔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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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른다. 이 웨이브 동작이 나오는데요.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한 발 찍고를 먼저 배우면서 그 웨이브 동작을 익힐 거예요. 왼발을 앞으로 빼고 아까처럼 앞으로 구르기 전에 이 동작 굴러본다. 이 동작 굴러본다. 이 동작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가슴, 배, 무릎, 다리. 오케이. 다시 한 번 더 굴러보고 찔러. 얘는 얘가 짚이는 게 됐어요. 그 다음에 이 오른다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? 아까 허리 잡기 했을 때처럼 찔러주는 거예요. 찔러. 가슴, 배, 무릎, 다리. 오케이. 이 가슴, 배, 무릎, 다리가 익숙해진 친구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두 다리를 찌르고 나서 웨이브를 타보는 거예요. 두 다리를 찔러. 이 다리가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너무 뒤쪽으로 가. 아직 내가 요 정도야. 그러면은 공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은 다리를 위로 찌르는 게 좀 나와줘야 돼. 찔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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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시 한 번 더. 너무 기다리면 이렇게 넘어가지 않아요. 그 허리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돼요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동작을 좀 빨리 익히고 싶어. 그러면은 아빠한테 내가 다리를 찔렀을 때 아빠한테 이렇게 다리 좀 잡아줘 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찌른 상태에서 넘어가면은 동작을 좀 더 수월하게 익힐 수 있습니다.
The grass is always greener, walk a mile in my shoes. What's a one dollar finish to a million dollar move? Want more than just a cliche to get me through the day, but I get mad at myself cause I can't find the words to say. The grass is always greener, walk a mile in my shoes. What's a one dollar finish to a million dollar move? Want more than just a cliche to get me through the day, but I get mad at myself cause I can't find the words to say. Most often notice for the bogusness, I wrote this shit just sitting in the farmer's market trying to find some focus. It's a joke, life is but a smoke, burn it down, have a stroke, running round the city, all these women like a can of Coke.
좋아요와 망했는데?
Problems, but they leave them alone. I ride the T and write my poems, that's when it comes to me the best. And when these suits try and test me, gotta run and catch my breath. Man.